김다현을 위한 충격적인 집들이 선물. 손태진이 준비한 초호화 선물에 모두 놀라며 김다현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 청학동의 한적한 주택가에 자리한 단아하면서도 세련된 단독주택. 이곳에서 지난 주말 트로트 신예 김다현 십육 세의 첫 자가 집 마련을 기념한 화려한 집들이 파티가 열렸다. 어린 나이에 스스로 마련한 집이라는 현실에 팬들과 업계 인사들은 물론 문화계 전반에 걸쳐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날 행사장은 고풍스러운 기와 지붕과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독특하게 어우러진 공간으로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부터 감탄사가 터져나올 만큼 눈길을 사로잡았다. 집 앞 잔디길을 따라 줄지어 늘어선 차량들 사이로 유명 가수와 방송인들이 하나둘씩 도착하기 시작했다. 이미 파티 초대장을 받은 이들은 드레스 코드에 맞춰 각자의 개성을 뽐내며 모였고 현장에는 오랜 팬심을 가진 이들의 기대감과 설렘이 가득했다. 축하 현수막과 과거 무대의 사진들이 벽면에 감싸여 있었고 곳곳에 세심하게 배치된 장식들은 이날의 특별함을 한층 더 부각시켰다. 파티의 주인공인 김다현은 이날 자신의 집을 배경으로 조용하면서도 격한 감동을 선사했다. 밝고 명랑한 이미지와는 달리 그날의 분위기는 그녀의 진솔한 감정이 묻어나는 순간들로 가득 찼다. 팬들과 선배들의 따뜻한 응원에 눈시울을 붉히며 이 모든 것이 꿈만 같아요 라는 말을 반복하는 모습에 참석자들 모두는 한없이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한편 이날 파티의 분위기를 압도하는 특별한 서프라이즈는 바로 손태진의 등장과 그가 준비한 초호화 선물이었다. 트로트계의 유력 인사로 손꼽히는 손태진은 오랜 기간 비밀리에 준비한 선물로 김다현을 놀라게 하겠다는 의지를 굳건히 드러냈다. 파티가 한창 무르익을 때 정중한 복장의 손태진이 예고 없이 현관문을 열고 등장하자 파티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그가 품은 미소 속에는 오랜 우정과 함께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고 그의 등장만으로도 이미 파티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듯했다. 손태진은 김다현을 무대 중앙으로 모은 후 큼지막한 보자기 상자를 천천히 풀어냈다. 상자 안에서 반짝이는 메탈릭 컬러의 한정판 마이크가 모습을 드러내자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은 믿기 어려워하며 숨을 삼켰다. 단순한 선물이 아닌 김다현의 음악적 열정과 미래에 대한 믿음을 상징하는 듯한 이 마이크는 단순한 오브제가 아니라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메시지로 전해졌다. 이 마이크로 앞으로 더 멋진 무대를 선보이길 바란다는 손태진의 말 한마디에 현장은 환호와 박수갈채로 뒤덮였다. 하지만 이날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단순한 선물 공개에 그치지 않았다.
손태진의 또 다른 깜짝 이벤트가 예고되었는데 바로 금빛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보자기 상자 속에서 꺼내진 콘서트 티켓들이었다. 이 티켓은 단순한 초대권이 아니라 손태진이 직접 기획한 김다현 단독 스페셜 콘서트의 예비 티켓으로 한정 수량만 제작되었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더욱 빛났다. 파티 현장은 순간 다시 한번 뜨거운 열기로 물들었고 이런 선물은 정말 상상도 못했다며 감탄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또한 이날 파티에서는 음악계의 또 다른 스타 전유진과 감미로운 고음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린 역시 무대에 서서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전유진은 조용히 무대로 나와 애절하면서도 따뜻한 노래를 부르며 분위기를 한층 더 부드럽게 이끌었고, 이어 린은 전유진의 열기를 잇는 환상적인 고음으로 파티의 감동을 배가시켰다. 이 두 사람의 무대는 마치 한편의 감동적인 영화처럼 참석자들의 눈물과 환호를 동시에 자아냈다. 그러나 이 모든 환상적인 순간 속에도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이 찾아왔다. 바로 여러 음향기기와 조명장치를 동시에 가동하던 중 과부하로 인한 정전 사태였다. 순식간에 거실 전체가 암흑에 휩싸였을 때 모두가 당황했지만 이내 파티 분위기는 또 다른 색다른 공연으로 변모했다. 전유진은 휴대용 랜턴 불빛 아래에서 즉석에서 감미로운 노래를 이어갔고 참석자들은 오히려 이 돌발 상황을 즐기며 이 어둠마저도 우리 추억이 될 거예요 라는 말로 웃음을 터뜨렸다. 주최 측은 신속하게 비상 발전기를 가동하여 상황을 안정시키고 몇 분 만에 다시 화려한 조명이 켜지자 모든 이들은 그 짜릿한 순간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하게 되었다. 정전 사태가 지나간 후 김다현과 손태진은 서로를 꼭 껴안으며 이번 파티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겼다. 손태진은 오늘의 이 순간이 김다현이 앞으로 펼칠 음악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이번 선물이 단순한 기념품을 넘어 그녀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응원임을 강조했다. 김다현은 눈물을 머금은 채 믿기지 않는 선물과 모두의 사랑에 정말 감사하다라는 소감을 전하며 앞으로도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다. 이번 집들이 파티는 단순한 축하 자리를 넘어 젊은 아티스트들의 열정과 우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헌신이 한데 어우러진 특별한 순간이었다. 파티장 한켠에는 손태진, 전유진, 린 등 여러 아티스트들이 모여 서로의 음악적 열정을 나누고 앞으로의 협업 가능성을 암시하는 대화가 오갔다. 일부 관계자는 이처럼 젊은 피가 만들어내는 신선한 에너지는 트로트계를 넘어 음악 전반에 걸쳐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라고 평가하며 앞으로 이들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될 것이라고 전했다.
김다현이 스스로 마련한 첫 집은 단순히 한 채의 주택이 아니라 그녀의 성실함과 열정, 그리고 가족과 팬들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긴 결과물이었다. 그동안 여러 차례 방송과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눈부신 재능은 이번 집들이 파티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였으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다시 한번 입증해 보였다. 이날 파티에 참석한 많은 팬들은 김다현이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룬 성취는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희망을 준다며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를 표했다. 또한 손태진의 선물 공개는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손태진은 여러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김다현의 음악적 열정과 성장 가능성을 보며 그녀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해주고 싶었다라고 밝힘과 동시에 이번 선물이 단순한 물질적 선물이 아니라 그녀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자 응원의 메시지임을 강조했다. 실제로 손태진은 이번 선물을 위해 수개월 전부터 여러 업체와 협력하고 해외에서도 엄선된 제품을 수급하는 등 철저한 준비 과정을 거쳤다고 전해진다. 이처럼 손태진의 세심한 배려와 정성은 김다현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을 기다려온 모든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한편 이날 파티에는 다양한 분야의 유명 인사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오랜 친구이자 동료인 전유진은 파티 시작 전부터 김다현의 성공을 예감하며 오늘 이 자리가 단순한 집들이를 넘어 한 사람의 인생을 축하하는 특별한 기념일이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린 역시 이날 무대에서 그녀만의 청아한 음색을 선보이며 이번 행사가 음악적 감동을 극대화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다. 참석자들 사이에서는 트로트계의 젊은 에너지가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꽃피울 수 있다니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는 찬사가 이어졌으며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한 목소리로 김다현의 미래를 응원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집들이 현장은 단순히 화려한 선물과 무대로만 채워진 것이 아니었다. 벽면에 걸린 대형 현수막에는 축하합니다, 김다현이라는 메시지가 선명하게 드러났고 곳곳에 배치된 사진 전시 공간에서는 그녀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성장 스토리가 흥미롭게 소개되었다. 이 공간을 둘러싼 팬들은 이렇게 한 사람의 열정과 노력이 한눈에 보이는 전시가 있다니 정말 감동스럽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또한 주최 측은 파티 내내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 다양한 포토존과 이벤트 코너를 마련해 참석자들이 자유롭게 기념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배려하였다.
파티가 무르익던 중 한참의 축하 공연을 마친 후 김다현은 조용한 목소리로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모든 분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이렇게 뜻깊은 날을 맞이할 수 있었다며 집들이를 단순한 축하 자리가 아니라 자신이 앞으로 나아갈 길에 있어 큰 힘이 되는 순간으로 여긴다고 밝혔다. 이어 앞으로도 음악과 무대에서 더욱 열심히 노력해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하겠다라는 다짐을 전하며 눈물을 머금은 채 고개를 숙였다. 손태진이 선보인 초호화 선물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다. 한정판 마이크는 금속의 차가운 광택과 정교한 디자인이 돋보였으며 단순한 악기를 넘어 김다현이 앞으로 선보일 퍼포먼스에 있어서 필수적인 동반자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또 다른 보자기 상자에서 꺼내진 금색 콘서트 티켓은 오랜 시간 동안 숨겨진 비밀 프로젝트의 결실로서 손태진이 직접 기획한 특별 콘서트의 초대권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이 두 가지 선물은 단순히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두 사람 간의 오랜 우정과 서로에 대한 신뢰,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당일 저녁, 파티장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다시 한번 눈부신 활기를 되찾았다. 정전의 돌발 상황이 오히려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키자 모든 참석자들은 예상치 못한 반전의 재미에 웃음을 터뜨렸고 이 모든 순간들이 하나의 잊지 못할 추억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파티에 참석한 한 언론인 관계자는 오늘의 이 자리는 단순한 집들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한 사람의 꿈과 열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사랑이 이렇게 다채로운 모습으로 표현되는 모습을 보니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낼 미래가 무척 기대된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파티가 막바지에 다다를 무렵 김다현과 손태진은 마지막 무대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감사의 인사를 나누었다. 손태진은 이 모든 준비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다. 오랜 시간 동안 여러 업체와의 협의를 거쳐 해외에서 엄선한 제품들을 모은 결과이다. 오늘 이 선물이 김다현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큰 이정표가 되길 바란다라는 진심 어린 말을 전했고 김다현은 정말 믿기 힘든 선물과 모든 분들의 사랑에 감동받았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겠다며 머쓱하면서도 따뜻한 미소로 답했다. 또한 이날 파티에서는 무대뿐 아니라 여러 인터뷰와 소규모 라이브 세션이 병행되어 참석한 팬들과 인사들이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며 따뜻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한 팬은 김다현이 열여섯 살에 이런 큰 성취를 이루다니 정말 놀랍고 감동적이다. 오늘 이 자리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다라고 전했고 또 다른 팬은 손태진의 선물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김다현을 위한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로 다가왔다. 앞으로 두 사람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이와 같이 이날 집들이 파티는 단순한 축하 행사를 넘어 음악과 우정, 그리고 젊은 아티스트들이 보여주는 도전 정신이 어우러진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순간들을 선사했다. 김다현은 집이라는 물리적 공간을 마련함과 동시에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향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으며 손태진의 초호화 선물과 여러 동료들의 뜨거운 응원은 그녀에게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심어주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러한 젊은 열정과 도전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취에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 장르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며 이번 행사가 앞으로의 음악 시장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에 주목했다. 파티가 끝난 후에도 수많은 언론과 팬들은 이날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에스엔에스와 각종 미디어를 통해 공유하며 김다현과 손태진, 전유진, 린 등 이번 행사의 모든 주인공들에게 뜨거운 찬사를 보냈다. 김다현의 첫집 마련과 그 뒤에 숨겨진 노력, 그리고 손태진의 섬세한 배려에 진심으로 감동했다라는 댓글과 오늘의 집들이는 영화 한 편처럼 완벽했다. 이들의 우정과 열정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란다라는 메시지들이 곳곳에서 이어졌으며 파티 현장은 앞으로의 기대감을 더욱 부채질하는 계기가 되었다. 더욱이 이날 행사에 참여한 많은 업계 관계자들은 김다현이 보여준 이번 성과는 단순한 젊은 아이돌의 꿈이 아닌 한 사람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중대한 전환점이라고 평가하며 그녀가 앞으로 펼칠 무대와 음악적 시도에 대해 크나큰 기대를 나타냈다. 한 평론가는 손태진의 정성스런 준비와 김다현의 순수한 열정은 서로의 예술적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좋은 본보기라고 말하며 이번 집들이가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가진 작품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렇듯 이날 집들이 파티는 여러 요소가 어우러져 단 하나의 축제로 남게 되었다. 어린 나이에 김다현이 자신의 첫 집을 마련하며 보여준 성실함과 열정, 그리고 오랜 시간 준비된 손태진의 초호화 선물이 만들어낸 감동의 순간들은 단순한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두 사람의 미래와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길이 남을 특별한 기록이 되었다. 참석자들은 파티장을 떠나며 오늘 경험한 모든 순간들이 앞으로의 삶에 큰 힘이 될 것이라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다가올 미래를 기약하는 따뜻한 대화를 나누었다. 마지막으로 이날 행사는 김다현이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손태진의 정성과 배려, 전유진과 린을 비롯한 동료 아티스트들의 응원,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놀라운 집들이 파티는 단순한 축하 자리를 넘어 젊은 예술가들의 도전 정신과 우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장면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오늘날 음악계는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맞이하고 있다. 젊은 아티스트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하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무대를 만들어내고 그들의 도전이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번 파티는 그런 변화의 한 단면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으며 김다현과 손태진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이미 많은 이들의 기대와 응원을 받고 있다. 팬들은 이날의 감동과 열정이 앞으로의 공연에서도 이어지길 바란다며 이들의 무대가 더욱 화려해지길 희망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번 집들이 파티가 남긴 인상적인 순간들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한 세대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우정의 결정체라 할 수 있다. 김다현이 스스로 마련한 집과 그 안에 깃든 의미, 그리고 손태진이 준비한 초호화 선물은 앞으로 그녀가 음악계에서 보여줄 놀라운 성장의 증거가 될 것이며, 오늘의 기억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팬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이처럼 젊은 예술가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오늘의 이야기는 앞으로 한국 음악계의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된다. 파티가 끝난 후 집 앞마당에 마련된 포토존에서는 참석자들이 하나둘씩 기념사진을 남기며 오늘 하루의 감동을 기록에 담았다. 그동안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꿈을 키워온 이들의 노력이 오늘 하루 단 한순간에도 완벽하게 드러난 셈이었다. 김다현의 첫집 마련과 그를 축하하기 위해 마련된 이 화려한 파티는 단순한 집들이 이상의 문화적 이벤트로 자리매김하며 젊은 아티스트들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였다. 오늘의 집들이 파티는 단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수많은 협업과 도전, 그리고 서로를 격려하는 따뜻한 우정의 시작이었다. 손태진의 세심한 준비와 팬들을 위한 초호화 선물, 그리고 전유진과 린이 선보인 감동적인 무대는 이 시대 젊은 음악인들의 열정과 가능성을 증명하는 강력한 메시지로 다가왔다. 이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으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무대와 프로젝트들이 한국 음악계에 어떤 혁신을 가져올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결국 이날 파티는 단순한 집들이를 넘어 한 사람의 꿈이 실현되는 순간과 그 꿈을 응원하는 수많은 이들의 따뜻한 마음이 어우러진 특별한 축제였다. 김다현의 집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부터 그리고 손태진이 정성스레 준비한 선물이 공개된 그 순간까지 참석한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깊은 감동을 느끼며 오늘의 기억을 평생 잊지 못할 보물로 간직할 것이다. 이번 집들이 파티는 앞으로 김다현이 걸어갈 음악적 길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이며 손태진을 비롯한 동료 아티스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한국 음악계의 신선한 자극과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이날 보여진 열정과 우정, 그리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한 그 순간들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한 모든 이들이 만들어낸 화합과 감동은 앞으로의 무대와 작품 속에서도 그 빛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퍼져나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김다현과 손태진, 전유진, 린 그리고 수많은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 놀라운 집들이 파티는 한편의 영화처럼 잊지 못할 추억으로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며 두 사람의 우정과 열정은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펼쳐진 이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집들이 파티의 현장은 단순한 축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 사람의 인생뿐 아니라 한 시대의 흐름을 상징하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오늘의 이 화려한 이벤트는 앞으로 수많은 무대와 작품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며 김다현이 음악계에서 진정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발판이 될 것이다. 팬들과 관계자들, 그리고 그 자리에 함께한 모든 이들은 오늘의 기억을 가슴속 깊이 새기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전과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